자, 쥬라기월드에 또 굉장히 오랜만에 새로운 공룡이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 전투에 보면은 노도사우루스라는 녀석이 한 마리가 있죠. 이 녀석이 이제 곡룡류, 뭐 안킬로 그런 과를 이제 곡룡류라고 부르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곡룡류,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돼 진짜. 곡룡류에서 이제 양대 산맥을 찍는 녀석 중에 하나라고 하는 노도사우루스가 등장을 했는데, 이 녀석 진짜 생긴 거 보면은 간지나죠. 그래서 오늘은 요 토너먼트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출발하기 전에 제가 저번부터 콘카베나토르 너무 먹고 싶어요 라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또 티켓에서 콘카베나토르 티켓이 하나가 있어서 현재 구매를 해놓은 상태인데, 과연
Cursed pirates sail these waters.
떴어? 드디어 콘카베나토르? 드디어 콘카베나토르? 와, 여기서 얻는다고? 와, 드디어 콘카베나토르 획득을 했습니다. 와, 예전부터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한 마리도 안 떠서 정말 나랑은 인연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 드디어. 와, 좀 의외의 곳에서 정말 떴네. 어쨌든 <laughs> 콘카베나토르 또 조만간 만나볼 수가 있겠네요. 와, 대박 대박. 오늘 운 좀 좋다 진짜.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전투는 힘으로 돈 벌기 이거 하나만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전투에서는 모놀로포사우루스 두 마리가 나오네요. 이럴 때 진짜 디플로타토르 그때 충성도로 교환을 했었는데 그 교환을 한 거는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만약에 이거 디플로타토르 없었으면은 이 전투 뭔가 상당히 어려웠을 것 같은데, 이 디플로타토르 한 마리로 그냥 쭉쭉쭉 가는 거지 이제. 그리고 이제 쟤도 조금 진화를 시켜보고 싶기는 한데, 아직 정말 진화를 시켜야 되는 녀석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도 일에도 순서가 있다시피 솔직히 이 혼종을 먼저 쓰기에는 너무 아까워가지고. 30이구나. 생각외로 조금 많이 들어간다. 일단은 모놀로프 한 마리 정리 완료. 그 다음에 왠지 근데 공격 안 들어올 것 같아 얘. 한 요정도 타이밍이면 원래 공격 안 들어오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 좋은데 이거? 뭔가 좀 잘 풀리는 느낌? 뭔가 좋아 좋아 좋아. 두 번째 판도 똑같이 모놀로포사우루스 두 마리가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타페야로사우루스 한 마리만 가주면은 충분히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10에 못 죽이는 건 조금 아쉽다. 일단 충전을 해서 또 진행을 해야겠는데? 공격 들어오면 너무나 좋고, 역시나 공격 이렇게 너무 안 들어온다니까.
이번 턴에는 그래도, 이번 턴에 그냥 공격 안 들어와도 내가 그냥 끝을 내자. 아, 정말, 아으. 한 40 정도 하면 되겠지? 방어 2개. 그렇지. 방어 2개 하길 잘했어. 이거 꽤 많이 충전을 해서 방어 안 했으면 나 죽었을 수도 있겠다. 50 50 50. 이거 방어 안 했으면 죽었네. 뭐야? 네. 나이스. <laughs> 넘나 깔끔하게 승리. 아, 이거 바로 토너먼트 이제 넘어가면 되겠는데? 전투는 신생대 전투 패스하고 바로 토너먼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굉장히 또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니까 그래도 한 전설 한 요 정도? 한 일단 요 정도로 한번 출발을 해보자고요. 그래도 조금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못하면은 내가 오히려 약할 수도 있을.
You what?
아니, 장난치러 오신 것도 아니고 뭐야, 이분 장난치러 오신 것 같은데 여기에? 그렇게 하면은 보상 못 받아요. <laughs> 다 이겨야지, 다 이겨야지. 그냥 이거는 막 공격하면 되겠다. 아, 근데 차라리 이럴 거면은 다음 판에 요런 딱 한 요 정도로 왔었으면 제일 괜찮았을 것 같기는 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laughs> 이런 상대만 정말 만났으면 좋겠는데 이게 너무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은 또 상대운이 너무 중요하고 난이도, 상대 난이도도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그래도 뭐 첫 판은 굉장히 좋게 아주 손쉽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냥 웬만하면은 승리에 좀 가깝게 승리 확률이 높게 가는 편이 좋겠죠. 양서류만 안 나오면 충분할 것 같은데. 그렇지. 내가 확실히 지금 딱 등급에서는 좀 세게 가는 편인 것 같기는 해. 일단 우리 딜로포로 뭐 그렇게 딜로포가 센 편이 아니니까 그냥 천천히 천천히 또 8스택을 웬만하면 모아주고 한 마리 한 마리 두들겨 패자고. 어차피 불리한 상성도 없으니까. 아, 뭐야, 이제 나 공격해야 되는데 이제. 그래, 하나 둘이면 끝나거든. 한 요 정도 해주면 되려나? 아, 너무 많이 썼다. 아, 이건 좀 많이 쓰기는 했는데 어차피 다음번에는 뭐 초식이니까. 아, 너무 약하죠. 과연 교체를 할지 들어올지. 근데 교체를 해도 별로 그게 차이가 없어서. 오, 야, 이걸 7개를 다 투자를 해버린다고? 좋구먼. 두 번째 판도 역시나 상대운 정말 나쁘지 않게 걸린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지배자 유지를 할 때 상대운이 너무 좋아야 되다 보니까 다음번 마지막 벨로키랍토르는 어차피 4레벨이라서 딱히 부담 안 되고 손쉽게 이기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기는 있다. 굉장히 빨리 끝나기도 하고.
네, 그러면은 두 번째 판까지 상대 뭐 나쁘지 않게 잘 걸려서 승리 가져갔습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이거 나쁘지 않다. 케라토 얘만 조금 빨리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 야, 근데 케라토 1레벨이구나. 어쩐지 공격력이 50밖에 안 되더라. 교체를 하려나? 오, 이걸 교체? 에리옵스 그러면은 버리고, 굳이 어차피 얘는 몸빵으로 온 거니까 굳이 얘로 막 이렇게 교체를 해주면서 머리 아프게 하지 말고 그냥 이런 깔끔하게 스택 쌓아준 후에 그 다음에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자고요. 오, 그냥 막 공격 들어오는데? 이 사람 <laughs> 어머, 에리옵스에 원한 있나? 왜 이렇게 에리옵스한테 집착을 하실까? 이거 60 들어오겠다. 아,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타르크토펠라 어차피 마지막에 뭐 벨로키랍토르까지 있으니까 큰 부담 가지지 말고 한 3방어 해주면 그래도 버틸 것 같기는 한데 다음번에 한번 근데 교체하기는 해야겠다. 일단 타페 이아라 들어가시고 1레벨이라서 공격력이 엄청 약해. 뭐지? 이거는 살짝 애매하긴 하다. 충전을 꽤 많이 했네. 와, 야, 이거 70 들어오겠다. 못 버티지? 못 버틸 거야. 버티면 대박인데. 아, <laughs> 아이, 뭐 그래도 스택을 이제 다 써서. 그러면 케라토 아카시고 마지막 디모르포동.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근데 정말 공룡 많은 사람들, 공룡 정리가 안 돼서 level up 못 시킨 그런 케이스가 엄청 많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사람은 고수일 확률이 난 높다라고 생각을 해. 나도 공룡 정리가 점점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안 돼서 레벨 못 올린 녀석들이 꽤 많다 보니까 어쨌든 뭔가 고수 느낌도 나기는 나요. 이번에는 어파토의 쿨라사우루스, 타니콜라그레우스. 타니콜라그레우스가 정말 사기라서 정말 엄청 강력한 양서류만 없으면은 이번 판도 이겼죠. 좀 세게 오긴 했다. 어차피 또 나도 계속 혼자 진행을 해야 되는데 타니콜라그레우스가 조금 아깝기는 하네. 오, 근데 고르고 좀 세다. 오, 생각보다 좀 세. 공격력 738, 30에 죽잖아. 이러면은 일단 20은 안 죽으니까 상관없고. 그렇지. 이거 좋다 좋다 좋다. 공격 들어가기는 좀 애매하긴 한데, 아, 그냥 지금 교체를 해서 끝낼까? 이거는 지금 한번 교체를 해서 끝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괜히 상대편 방어 늘리기보다는 방어를 조금 해서 쿨라사우루스 살리면서 지금 방어 없을 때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스카포그나투스. 아, 근데 상성 이게 순서가 너무 안 맞다, 이 사람이랑은. 교체 가자, 교체 가자, 교체 가자. 교체 가고 사충. 교체 가고 사충. 어차피 어파토는 버릴 녀석이었으니까.
제발. 50 50. 어우 뭐야. <laughs> 야, 이걸 교체를 들어와? 뭐 나쁘진 않은데. 자꾸 뭐 이 사람도 뭔가 충전하려고 그런 느낌도 들고. 아, 스택 좀 살리겠다 이 사람. 두 개 살리네, 두 개. 딱 50 들어올 느낌이더라. 지금 내가 4stack을 유지하려고 한다라는 거를 눈치를 챘나봐. 스택 좀 써야겠네. 따닥이네. 아, 조금 까비. 이것도 넘겼다고? 뭐 어차피 따니콜라그레우스가 있기 때문에 절대 질 일은 없고. 스카포그나투스. 아 진짜. 아, 타니콜라그레우스 괜히 데리고 왔나? 어쨌든 뭐 이기는 거에 뭐 조금 과투자하면 어떻습니까? 어차피 이기는 건데 뭐. 야, 자, 공격 먹어라. 들어가시고. <laughs> 아, 오늘 일단 이 초반 토너먼트 꽁승들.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네, 어쨌든 이렇게 새로운 공룡 노도사우루스 토너먼트를 진행을 해보면서 현재 포식자 리그 38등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번에는 뭔가 정말 경쟁이 치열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최대한 이번에는 그래도 새로운 공룡인 만큼 한번 최대한 유지를 해서 이번에도 새로운 공룡 잠금 해제, 그리고 여러분들께 또 어떤 공룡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